네, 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여러분, 네, 축하, 축하. <laughs> 아, 지금, 이거 지금 연봉 꽃대예요, 여러분. 요거 꽃대 제가 다 자르고, 어, 여기 있는 잎장들 다 떼어서 잎꽂이 하려고 다 떼어냈었고, 어, 이 연봉 꽃대를 지금 남겨놓았었는데, 지금 여기 꽃대에서 이렇게 자구가, 네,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더 자구가 커지면 보여드릴까 하다가, 어, 이 꽃대 나온 거 딱 보고, 아, 빨리 이 기쁜 소식을 여러분들에게도 보내드리고 싶어가지고 아직은 이렇게 자구가 작지만 보여드리려고 영상 지금, 네, 찍고 있어요. <laughs> 제가 이렇게 꽃대, 어, 꽃대로 번식할 수 있는 연봉, 둥근이, 뭐 피치프라이드, 음, 또 뭐 캉캉 이렇게 프릴 종류들, 꽃대가 아주 굵게 올라오는 아이들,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 어, 꽃대가 그 시즌에만 올라왔다가 지는 것이 아니라 몇 개월 정도 꽃대가 자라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꽃대 번식이 가능한 아이들은. 어, 그래서 그때 여러분들하고 같이 영상 찍으면서 제가, 어, 요거 꽃대는, 음, 꽃이 피기 전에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놓으면 목질화가 되면서 여기에서 이제 자구가 올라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아유, 네, 이렇게 지금 자구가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 지금 꽃대에서 한 개, 이쪽 꽃대에서 지금 두 개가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쪽에서도 지금 한 개가 올라오고 있는데 조짐이, 네, 몇 개가 더 올라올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아, 세상에. 요렇게 그냥 꼬물이들이 어, 순간 올라왔네요. 순간. 네. 어, 요런 아이들을 이제 방심하면 안 되는 게, 어, 이렇게 너무 강한 햇빛에 두면 안 될 것 같아서 원래 이제 밖에서 노숙을 시키고 있었던 중이었는데 살짝 제가 반그늘로 이제 들여왔습니다. 혹시라도 한낮에, 어, 이렇게 좀 작은 자구들은 요즘같이 이런 강한 햇살에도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안쪽에서 제가 관리를 해주려고 하고요. 어, 조금 더 이제 또 지켜봐야 어느 정도 이제 좀 잘 성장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유, 네. <laughs> 아, 여러분들하고 같이, 네, 연봉 꽃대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또 너무 좋네요. 어, 지금 이렇게 있었던 꽃대가 지고 안쪽에서 또 꽃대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이에요. 연봉은 꽃대가 자라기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어, 키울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많이 키워주시면 좋아요. 목대도 조금, 이 꽃대 목대도 굵어지고, 어, 예쁘게 잎장들도 더 많이 이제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충분히, 예, 이렇게 꽃대도 좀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연봉은 생각보다 얼큰이로 크는 아이들이에요. 지금, 어, 물이 이제 정말 충분하게 주지 않았던 겨울 시즌을 지내고 지금 봄이 되었기 때문에 아직 얼굴이 그렇게 크지 않은 편인데요. 이 얼굴보다도 훨씬 더 큰 얼굴로 키울 수가 있는 게 연봉입니다. 그리고 연봉은 물을, 어, 좋아하는 편이에요. 물을 너무 조금씩 주면 굉장히 얼굴이 많이 쪼그라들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뭐 열흘에 한 번, 이 주에 한 번 정도 물을 충분하게 관수를 해주셔야, 어, 잎장의 이런 크기도 유지하면서 예쁜 얼굴을, 어, 유지할 수가 있고요. 물이 너무 부족하거나 통풍이 좀 잘 되지 않으면 이 연봉은 잎장이, 어, 잘 떨어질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통풍도 잘 되는 곳이지만, 어, 충분하게 물을 좀 관수를 해줘야 되는 다육이 중에 하나이니까 한번 물을 주실 때 듬뿍 너무 잎장이 마르지 않게, 어, 키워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꽃대가 목질화가 되고 또 꽃대에서 이렇게 새로운 자구가 올라오는 것도 참 신기한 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꽃대는 그냥 잘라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아마 많은 분들이 제가 키우고 있는 이 연봉을 통해서 제가 참 이런 그 영상을 자주 찍어서 올려드렸을 때 어, 도움 받으셨다고 이야기하셨던 분들이 진짜 많으셨거든요. 제가 지금은 이제 연봉 꽃대로 어, 이렇게 좀 보여드렸는데요. 어, 둥근이 비치우리대, 이 피치 프라이드, 네, 이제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시는 비치오리대, 그리고 뭐 캉캉, 이런 아이들도 꽃대가 올라오면 저는 이렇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때마다 또 영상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어, 정보가 좀 될 수 있도록, <laughs> 네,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꽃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꽃대에서 자구를 얻어내시려면 충분하게 이제 꽃대가 올라오고 나서 꽃이 수정되기 전에, 꽃이 피기 전에, 어, 꽃을 따주시고 이 목대에 붙어있는 잎장들을 떼내주시고 그냥 그대로 키워주시면 이렇게 또 꽃대에서도, 어, 자구가 또 잘 올라오게 되니까요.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꽃이 수정되기 전에, 꽃이 피기 전에 잘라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작게 올라오는 자구를 보여드렸지만 제가 종종 이렇게 크고 있는 모습 자주 영상을 통해서 네, 보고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잘 자라는지. 아, 네, 자구 올라오는 기쁨이 참 큰데요. 이렇게, 음, 꽃대에서 또 올라오는 자구들 너무너무 반갑네요. <laughs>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고요. 여러분들에게도 이렇게 작은 기쁨과 힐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어, 또 예쁜 아이들 좋은 소식, 또 다육이 키우면서 좋은 정보가 될 만한 것들 많이 많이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